엄마, 요즘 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 열도 없고 감기 기운도 전혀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이렇게 처지세요? 나도 잘 모르겠어. 몸에 힘이 쭉 빠지고 밥맛도 없고 아픈 것 같지도 않은데 이상하네.
독감 백신을 맞았는데도 왜 독감에 걸릴까요? 그리고 왜 열도 전혀 없는데 폐가 하얗게 변할까요? 이 문제를 모르시면 겉으론 멀쩡해도 속에서는 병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기침도 없고 열도 없는데 몸이 축 처지고 밥맛이 뚝 떨어지는 이유, 이건 나이 들어서 그렇다로 넘길 일이 아닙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놓치는 이 조용한 독감의 첫 신호, 그리고 왜 백신을 맞아도 위험해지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응급실 문이 갑자기 열리더니 칠십팔 세 어르신 한 분이 들것에 실려 들어오셨습니다. 겉으로 보면 감기 기운조차 없어 보였어요. 기침도 없었고 체온도 정상. 누가 봐도 독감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은 며칠 전부터 이상한 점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평소엔 혼자 장도 보시고 손주까지 데리러 다닐 정도로 건강하시던 분이었는데요. 갑자기 힘이 쭉 빠지고 말이 앞뒤가 맞지 않고 걷다가 중심을 못 잡아 벽을 짚고 다니셨다는 겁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요즘 피곤하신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열이 없으니 큰 병이라고 생각하지 못한 거죠. 그러던 새벽 화장실에 가시다가 문턱에 발이 걸려 그대로 앞으로 고꾸라지셨습니다. 넘어지면서 손으로 지탱도 못하고 바닥에 그대로 떨어지셨고 그 소리에 놀란 가족들이 급히 일일구를 불렀습니다. 응급실에서 촬영한 씨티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폐 한쪽이 거의 하얗게 변해 있었고 폐렴과 A형 독감이 동시에 진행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체온은 삼십육 점 칠 도, 전형적인 독감 증상이라고 생각할 만한 발열이 전혀 없었습니다. 겉 보기에는 멀쩡한 벽처럼 보이지만 벽 안쪽에서는 곰팡이가 번져 조용히 구조를 약하게 만드는 것처럼 바이러스가 폐 깊숙이 숨어 염증을 천천히 퍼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조용한 독감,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어 보이지만 몸속에서는 폐와 혈관, 근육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기 때문에 증상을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은 한겨울에 불씨가 약해진 난로처럼 힘이 떨어집니다. 예전에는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금세 삼십팔 도, 삼십구 도까지 열을 올리며 강하게 싸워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 열을 낼 힘조차 부족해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국내 보건 데이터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독감 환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열이 거의 없거나 미열만 보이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열이 없으니 독감은 아닐 거다 하고 그냥 넘기게 됩니다. 이 어르신에게 나타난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열이 없었다는 것. 바로 여기서 모든 위험이 시작됐습니다. 열이 없으니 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본인도 가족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이렇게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에서 조용히 퍼지는 독감을 의료 현장에서는 침묵의 독감, 사일런트 플루라고 부릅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속에서는 바이러스가 폐와 심장, 혈관을 천천히 파고들며 염증을 키우고 있습니다. 마치 겉은 멀쩡한 벽처럼 보이는데 벽 안쪽에서는 곰팡이가 조용히 번져 구조를 약하게 만들고 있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독감을 알아챘을 때는 이미 손상이 꽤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독감 환자의 낙상과 의식 저하 위험은 삼십 대보다 다섯 배 이상 높습니다. 기침도 없고 열도 없어서 방심하는 사이 근육 반응이 느려지고 걸을 때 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일이 잦아집니다. 또 혈관 염증 때문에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한 것처럼 보이지만 며칠 지나면 낙상, 폐렴, 뇌졸중으로 이어져 응급실로 실려오는 사례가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겨울 응급센터 기록을 보면 독감 진단 후 이 주 안에 뇌졸중으로 이송된 시니어 비율이 평소보다 사 점 삼 배 증가했습니다. 즉, 겉으로는 멀쩡해 보인다고 해서 괜찮다는 뜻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침묵의 독감은 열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한 형태의 독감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오는 독감은 젊을 때처럼 열이 확 오르는 방식이 아닙니다. 불이 거의 꺼져가는 난로처럼 몸이 열을 제대로 올리지 못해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조용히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 대신 나타나는 다른 신호들을 꼭 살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신호는 절대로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몸이 보내는 강한 경고이며 하나라도 보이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중요한 징조입니다. 어떤 신호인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갑자기 멍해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고 의식이 흐릿해지는 변화입니다. 마치 티비 화면이 갑자기 지지직하고 흐려지는 것처럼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내 응급센터 자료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 독감 환자의 약 십팔 퍼센트가 기침이나 열 없이 말이 꼬이거나 정신이 흐린 증상으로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가족들도 처음엔 왜 이렇게 말이 둔해졌지? 하며 뒤늦게 알아챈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평소 잘 걷던 분이 갑자기 넘어지거나 비틀거리는 경우입니다. 이건 독감으로 생긴 전신 염증 때문에 근육 반응이 느려지고 균형 감각이 흐트러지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독감 진단 후 일주일 동안 낙상 위험이 평소보다 세 배까지 증가한다는 노인 낙상 통계도 있습니다.
특히 열이 없어서 독감을 의심하지 못한 분들에게 더 자주 발생합니다. 세 번째는 며칠 동안 이어지는 심한 식욕 부진입니다. 이건 단순한 입맛 저하가 아니라 몸이 바이러스와 싸우느라 에너지를 모두 끌어다 쓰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쉽게 말하면 몸의 연료가 거의 바닥났다는 신호입니다. 서울의 한 상급 종합병원 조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독감 환자의 약 사십오 퍼센트가 가장 먼저 느낀 증상이 바로 식욕 부진이었습니다. 열이 없어서 그냥 입맛이 없나 보다 하고 넘기다 병원을 늦게 찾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세 가지 증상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단순히 피곤한 것이 아니라 바이러스가 이미 뇌, 신경, 근육까지 스며들었다는 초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열이 잘 나지 않는 침묵의 독감에서는 이런 신호들이 독감의 첫 번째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느껴지면 그 순간이 바로 병원에 가야 할 때입니다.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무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독감이 다 나았다고 안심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오히려 진짜 위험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독감이 지나가도 몸속에는 불씨가 완전히 꺼지지 않은 잔불 같은 염증이 남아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이 잔불이 혈관 안을 계속 자극하면서 혈관을 끈적한 기름막처럼 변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끈적해진 혈관에서는 피가 서로 달라붙어 작은 피떡이 아주 쉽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피떡이 심장으로 가면 심근경색, 뇌로 가면 뇌졸중이 되는 겁니다. 마치 좁아진 하수구에 기름 덩어리가 막혀 물길을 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캐나다, 영국, 한국의 보건의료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결과는 동일합니다. 독감 진단 후 첫 한 달 동안 뇌졸중 위험은 약 다섯 배, 심근경색 위험은 약 네 배까지 올라갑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서 이런 변화가 훨씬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왜 이렇게 위험해질까요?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원래도 약해져 있는데 여기에 독감 후 염증이 더해지면 이미 금간 유리창에 또 돌멩이를 던지는 것처럼 작은 충격에도 쉽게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위험이 더 크게 증가합니다. 고혈압이 있는 경우에는 혈관벽이 이미 딱딱해져 있고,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혈관 안쪽이 쉽게 손상되며 고지혈증이 있으면 지방 찌꺼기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있다면 독감 후 남아있는 염증이 기존 문제를 폭발시키는 방아쇠가 됩니다. 실제로 상급 종합병원에서는 독감에서 회복된 지 이 주 된 칠십 대 어르신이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져 응급실로 실려온 사례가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뇌졸중이었고 그분 역시 열도 없고 증상도 없어서 감기 다 나았다고 생각하던 참이었습니다.
즉, 독감 자체보다 더 무서운 건 독감이 지나간 뒤 한 달 동안 이어지는 혈관 염증의 여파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이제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바로 이 한 달이 심장과 뇌혈관이 가장 위협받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독감은 걸릴 때보다 다 지나간 뒤에 후폭풍이 더 무섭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지금 말씀드릴 세 가지 예방 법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생존 수칙입니다. 첫 번째는 독감 백신과 폐렴구균 백신을 함께 맞는 것입니다. 독감 백신만 맞으면 괜찮겠지 하시지만 그건 비 오는 날 반쪽짜리 우산을 들고 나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기관지벽을 마치 사포로 문지른 듯 거칠고 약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 틈 사이로 폐렴균이 미끄러지듯 파고들어 폐 전체에 염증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때 그 틈새를 막아주는 게 바로 폐렴구균 백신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한국질병관리청 자료에서도 백신을 함께 맞았을 때의 효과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오십 세 이상 시니어 기준으로 폐렴 입원율은 약 사십오 퍼센트 줄고 중환자실 이송은 삼십오 퍼센트 줄며 사망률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겨울 국내 응급센터 기록에서도 독감에 걸린 어르신들 중두 백신을 모두 맞은 분들은 폐렴으로 번질 확률이 절반 이하였습니다. 즉, 독감 백신은 불씨를 잡아주는 역할, 폐렴구균 백신은 불이 번지는 걸 막는 역할입니다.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비로소 완전한 보호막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독감 의심 증상 후 사십팔 시간 안에 항바이러스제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독감 치료는 시간 싸움입니다. 사십팔 시간 안에 약을 쓰면 바이러스가 자리 잡기 전에 눌러버릴 수 있지만 사십팔 시간이 지나면 바이러스가 이미 몸 안에 뿌리를 내려 약의 효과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실제로 감염병 전문가 연구에서는 사십팔 시간 안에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한 어르신은 입원율이 사십 퍼센트 줄고 폐렴 발생률이 삼십팔 퍼센트 줄며 회복 속도도 두세 배 빨랐습니다. 문제는 열이 잘 안 나는 어르신들은 본인이 독감인지 몰라 병원 가기를 미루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패턴입니다. 조금이라도 몸이 이상하다 느껴지면 그 순간이 바로 병원에 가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 전 삼 분 양치 루틴으로 폐렴을 막는 것입니다. 어르신에게 오는 폐렴의 절반 이상이 밤사이 입속 세균이 길을 잘못 들어 폐로 흘러가면서 생기는 흡인성 폐렴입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양치는 단순한 이 닦기가 아니라 폐를 지키는 가장 쉬운 예방입니다.
필요한 루틴은 단 세 가지입니다. 잇몸과 혀 안쪽까지 삼 분 동안 꼼꼼히 닦고 틀니는 반드시 빼서 세척 소독하고 입안의 세균을 최대한 줄여 밤사이 폐로 넘어가는 위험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일본 노년의학회 연구에서는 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 시니어의 폐렴 발생률이 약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고 요양병원 조사에서는 폐렴 입원율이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하루 삼 분만 투자해도 밤사이 생길 수 있는 폐렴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체온이 정상이어도 독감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독감이 지나간 뒤 한 달은 혈전과 합병증이 가장 많이 생기는 위험한 시기입니다. 독감 백신과 폐렴구균 백신을 함께 맞고 몸이 조금만 이상해도 사십팔 시간 안에 치료를 시작하고 잠들기 전 삼 분 양치만 지켜도 여러분의 폐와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생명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오늘 내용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